산학협력을 통해 산업과 경제 진흥에 크게 기여하였습니다. 또한 문화예술의 침산에도 눈부신 업적을 일구었습니다. 한마디로 강원대는 오늘날의 강원도의 성공을 새로운 유래이었고 핵심 동력이었고 든든한 기반 역할을 하였습니다. 지금 강원도는 조사일에 가장 획기적인 변화와 놀라운 가능성을 추구하고 있습니다. 전 도민이 하나가 되어 임진태 지사 중심으로 뭉쳐 강원특별자치도의 비전을 실현하기 위해 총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강원대학교는 과거 개발시대에 강원 발전의 선두적 역할을 했듯이 새로운 강원특별자치도 준비의 대장정에서도 중심적이고 주도적인 역할을 할 것으로 기대합니다. 김원영 총장님이 역점 추진하고
사실 제가 오늘 준비했던 걸 좀 우리 김진태 지사님께 감사 말씀을 드려야 되는데, 어제 그제 우리 강원도 현안, 특별히 철도와 관련된 내용을 가지고 원희룡 장관을 만나고 있는데, 사실 우리 화천 지역이 가장 큰 숙원 사업 중에 하나가 용문에서 부천으로 이어지는 광역철도 사업입니다. 이 사업이 반드시 지금 국토교통부에서 하는 타당성 조사를 마무리해서 기획재정부의 예산안으로 다 이렇게 공격하기.
아니 맨날 이제 서울에서 하다가 아유 여기 또 강원도까지 오셨는데 제가 또 늦어서 죄송합니다. 맨날 이렇게 아 정말 이렇게 많이 오실 줄 몰랐고요. 또 뭐 다른 뭐 호텔에서도 우리가 많이 해봤고 그렇지만 이렇게 학교 구내식당에서 하니까 또 좋으시죠? 더 젊어지는 것 같고 이게 참 그렇습니다. 저는 이제 어제도 여기 왔었고 이 대학 축제, 제가 대학 다닐 때도 잘 참석을 못했는데 도지사가 되고 연일 강원대학교 축제를 오고 있습니다. 이게 세상이 어떻게 이렇게 바뀌었는지요. 우리 김원영 총장님 정말
본연의 말씀을 드리기 전에 우리 강원대학교 오늘 참석해 주신 교수들의 소개를 하겠습니다.
언제 사람들이 누가 맞춰 살아. 주말에 맞춰가지고.
저 장한걸 선생님, 이제 신대진 교학부 부장님이십니다.
그래서 주말에 쉬면 어떨 때는 그러면서 그래가지고 순서로 그런 현장에 정서적인 정상을 만들고
네, 그리고 농업 청년과
그걸 원하잖아.
제가 사실은 가장 대학인데요.
내 머릿속에는 그런 거예요.
농업 청년과 전국
흡수하면서 기다리가 느끼게 된다는 거예요.
웃음을 함께하는 순간, 우정이 꽃피는 순간, 아이들의 행복한 순간, 누군가를 위한 순간, 대양목재 우드슬랩이 함께합니다.